달쯤 돼서 사십 명 돼가지고 사-, 교습소로 나갔잖아요. 옆에서 시끄럽다 그러고 하도 그래서 몇 번 울고 그냥 아예 상가로 나가서 했거든요. 나가니까 막 더 많이 들어오더라고요. 그래서 육십 명, 팔십 명까지도 혼자 했어요. 그때는 인원 제한이 없었으니까 열두 명씩 주 이 회 수업으로 막 그렇게 했었으니까. 팔 개월인데 여덟 명 힘내세요. 분-, 근데 선생님, 이, 제가 다 해봤는데 저뿐만 아니라 제가 지금, 어, 창업하시려고 하는 선생님들을 한 이백 분 넘게 교육을 해왔거든요. 지금까지. 근데 경험한 바로로 일 년 동안 열 명 안 되는 선생님들도 많았어요. 근데 일 년 동안, 일 년 안에, 일 년 되면 이십 명 정도는 돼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그 공부방이나 이렇게 자리매김하는 인원은 이십 명이에요. 제가 해보니까 그래요. 왜냐하면 이십 명 아래 인원 열 몇 명 이러면 금방 한 자릿수 되기 쉬워요. 한두 명 빠지고 한두 명 이사가고 이러면 금방 한 자릿수. 한 자릿수 되다가 문 닫겠죠. 네, 그리고 분위기 되게 썰렁하고. 근데 이십 명은 문 닫지 않아요. 잘. 이십 명의 인원은 저는 자리매김하는 인원이라고 봐서 어떻게든 아까 여덟 명인 선생님 힘내시고 아직 사 개월 남았는데 지금 신학기인데 빨리 모아서 이십 명 만드셔야죠. 근데 일 년이 됐는데 이십 명이 안 된다. 분명히 문제 있어요. 커리큘럼 점검해 보시고 그 다음에 아까 오늘 그 주제가 컨셉이에요. 다른 공부방에 가지 않고 여기 와야 되는 이유가 있어야죠. 그게 컨셉이야. 저희 학원은 speaking, writing 전문학원. 제가 초창기 때부터 컨셉을 말씀드릴까요? 제가 처음 공부방 오픈할 때 그때는 원서로 하는 공부방 없었어요. 제가 한 명부터 모을 때. 근데 저는 지금부터 이십 년 전에 천구백구십칠 년에 결혼을 해서 일 년 있다가 바로 애기, 애기를 낳아서 구십팔 년도에 애기가 너무 이뻐가지고 키우고 싶어서 집에서 아이들 가르치려고 시작했던 게 공부방이거든요. 영어는 영어로 가르쳐야 된다라는, 네, 영어 교육을 전공했으니까. 그래서 저는 원서로 가르쳐야 된다라는 생각에 그때는 원서 파는 학원 서점도 별로 없었어요. 그래서 찾아가지고 가서 유일하게 있었던 게 그때 렛츠고였어요. 옥스포드 렛츠고. 그 교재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교재 가지고 원서로 가르치는 공부방 이렇게 내걸었어요. 저는 그게 컨셉이었어요.
그랬더니 제 예상 적중. 원서로 가르치는데 별로 비싸지 않아. 그러니까 다 왔어요. 그래서 한 삼십 명 정도 될 때 제가 또 컨셉을, 그때는 뭐 외국인 고용해도 괜찮았었으니까 그래서 외국인을 한 명을 고용을 했어요. 그러니까 외국인이 영어를 가르치는 공부방, 이렇게 또 컨셉을 잡았죠. 자, 그런 다음에 이제 뭐 사십 명, 이제 그때부터는 가격을 확 올리고 팀당 육십 이렇게 해서 그냥 세게 나갔어요. 그냥 아, 올라면 오고 제가 잘 가르쳐 줄 테니까, 네, 이런 컨셉으로 조금 아, 저 선생님 만나기 좀 힘들어, 약간 이런 컨셉으로 좀 갔고요. 그러다가 이제 영어 도서관 한참 붐 일 때 영어 도서관 막 넣으면서 영어 도서관 독, 다독을 가르치는 공부방 컨셉이었어요. 자, 그러면 이거가 현 교육 그 시장의 흐름을 단, 단 컨셉이었거든요. 지금의 컨셉은 speaking writing 전문이 맞습니다. 네, speaking writing 전문 공부방, 교습소, 학원. 그리고 voca를 가르치든 그 다음에 뭐 리딩을 가르치신, 파닉스를 가르치시든 그거를 다 how to use 해서 어떻게 speaking과 writing을 끌어내는지 선생님이 연구하셔가지고 그런 자료를 만드신다면 잘 되실 것 같아요. 그리고 파닉스부터 writing 가능하던데요. 네, 그러니까 패턴만 나왔다 하면 저는 특히 이제 파닉스 끝나고 Super Easy Reading 책을 제가 좋아하는데 그 파닉스 막 끝나고 들어가서 패턴을 활용해서 그걸로 speaking도 끌어주고 그걸로 writing 문장 다섯 개 만들어 오기 이런 거 내줘서 writing도 되더라고요. 어, 외국인 부부가 하는 공부방, 두 분 다 외국인인가요? 그 기죽지 마세요. 외국인 있다고 다 해결되는 거야. 뭔 소린지 애들이 못 알아들어요. 그래서 제가 테스트 해본 결과 처음에 이제 외국인이다 해서 막 가셨는데 어, 다 흘려버려요. 테스트 해보니까 어휘가 정확하게 인지가 안 돼 있어요. 대충 뜻만 알고 있지 이게 뭔 뜻인지 정확하게 모르고 문장 하나도 못 써내더라고요. 네. 아까 마- 아, 파닉스 끝난 다음에 바로 들어가면 좋은 리딩 교재 말씀하신 거죠? 조이도나 선생님? 네, Super Easy Reading. 그게 아마 서드 에디션까지 나왔나요? 네. 저 너무 사랑해요, 그 교재. Super Easy Reading. 네. 아마 그거 매니아 선생님 많으실 거예요, 그거. 네. 그래서 외국인이 가르친다고 해서 다 뭐 영어가 되고 이러는 건 아니에요.
관리 잘하고 여기 선생님들도 외국인 못지않게 요즘에 다 영어 잘 하시지 않나요? 네. 자, 그래서 한 명으로 시작하자니, 그래서 저도 처음에 전단지 붙이면 저도 아무것도 몰랐으니까 저는 팀으로 딱 올 줄 알았어요. 막 네 명이 기다렸다가 짠! 이렇게 들어올 줄 알았는데, 어머, 전단지 붙이고 전화 한 통화도 안 오더라고요, 진짜. 그래서 저는 또 전화 많이 올까봐 핸드폰에 막 연결시키고 다녔는데, 전화 한 통화도 안 와서 뭐지? 내가 잘 가르쳐 준다는데 아니 왜 전화도 없지? 그러고 생각하다가 그랬더니 한 명 전화 오는데 이 학년, 또 한 명 전화 오는데 뭐 사 학년 이런 거예요. 그래서 이거 뭐 이 학년, 삼 사 학년이라 묶을 수도 없고 그래서 어떻게 할까 하다가 자, 이렇게 하면 그룹으로 짤 수 있어요. 바로 시작하시면 안 돼요. 한 명 안 한다고 하지 마시고, 아, 지금 제가 막 오픈 스케줄 되어 있고 지금 홍보가 나가서 수업은 이, 이 주 뒤에 삼 개월은 못 기다리시더라고요. 제가 보니까 이 주는 기다리셔. 그러니까 이 주 뒤에 시작하겠습니다. 라고 하시고 이 주 동안에 지금 이 학년 엄마가 한 명이 만약에 와서 수업하자고 하시면 이 학년을 제가 집중 모아 볼 테니 어머니도 한번 이 학년 친구 누가 있으시면 한번 소개 부탁드립니다 하고 이 주 동안 그러면 두 명이든 세 명 붙어요. 그럼 그때 시작하시면 돼요. 그리고 만약에 이 주 뒤에 한 명이다 시작하셔야죠. 그리고 뭐 한 달 지났는데 그 이 학년이 아, 한 달 전에 왔으면 시작할 때 왔으면 좋겠는데 한 달 지난 다음에 왔어요. 어떻게 해야 될까요? 넣어야죠. 넣고 보충을 해서 한 번 더 오라 그래서 보충해서 한 달 동안 못한 거는 해야 되겠죠.